자, 윤상철 대 존킴의 대결입니다. 랭킹 일, 이 위의 대결이죠. 음, 그리고 상철이, 윤상철 선수는 주종인 저그를 한 시에서 시작하고 있고요. 존킴도 뭐 거의 제가 체감하기에는 가장 센 종족 중에 하나입니다. 플토. 음, 플토로 다섯 시에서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잠깐 옵션 체크 좀 합시다. 소리, 음악 크기 좋고, 오케이. 그리고 초반 약간, 약간만 빠르게 하겠습니다. 자, 상철이는 입구 방어를 염두에 두고 게임을 시작하는 모습이고요. 존킴은 오, 넥서스를 바로 올리네요. <laughs> 게이트웨이도 안 짓고. 야, 엄청 부자스럽게 가. 쓰리 넥서스. 게이트웨이를 안 짓고 쓰리 넥서스로, 그리고 정찰도 안 하고 지금 바로 가는 엄청난 도박을 지금 시작을 했습니다. 와, 이거는, 그리고 지금 상철이가 완전히 지금 반대쪽으로 정찰을 보내고 있어가지고 이게 일자로 내렸으면 좀 있으면 발견하는데, 오, 지금은 상당히 발견이 더딜 것 같고요. 그동안 이미 쓰리 넥서스 체제가 돌아가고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초반에 얘도 지금 뭐 sunken 까느라고 아무것도 없어요. 오, 굉장히 자원적으로 유리하게 가져갈 것 같은 존킴의 모습입니다. 이거 양산되고, 어, 하고 나면 물량 쏟아지면 이거 감당 안 될 것 같은데, 입구 이거 그냥, 오, 이때 상철이의 저글링이 한 마리씩 길을 나눠 가지고 지금 출발을 했고요. 하나는 세시 쪽에서 정찰을 하던 probe랑 지금 붙어서 잡아먹으려고 하고 있고, 이제 곧 있으면 존은, 어, 발견을 합니다. 그리고 상철이도 존킴의 본진으로 들어와서 지금 상황이, 어, 더블 넥서스를 했네까지 발견을 했고요. 어, 지금 아마 쓰리네까지는 발견을 못한 것 같고, 한 마리 저글링 살려서 돌아 들어갑니다. 그리고 probe는 정리가 바로 된 것 같죠? 음. 존킴은 뭐 입구를 막았다 정도까지만 아마 정보를 얻은 것 같고요. 자, zealot 한 마리와 probe 한 마리가 출격합니다. 음. 아, probe는 입구에서 방어를 하려고 pylon 하나 세웠고요. 그동안 저글링 한 마리가 난입해서 아까 못 얻은 이 하부 쪽 정보를 얻으려고 하는데 zealot을 만났네요. 음. 예, 최대한 정찰을 많이 해야 돼.
음. 캐논도 이제 곧 있으면 지어질 거고, 아, 저글링이 에너지를 많이 채웠네요. 거의 뭐 다시 초록색이 돼서 거의 꽉 찼어. <laughs> 에너지 잘 찬다. 자, 그리고 음, 본진 들어가기 전에 입구 방어를 촘촘하게 해주는 모습. 그리고 입구 내부에는 sunken이 하나도 없는데, 음, Hydralisk Den을 바로 올리죠. 그동안 오, 아직도 살아있는 저글링. 음, 컨트롤을 꼼꼼하게 되게 잘해준다. 음, 이게 지금 굉장히 성가실 거예요, 저는. 그리고 로보틱스를 두 개 동시에 지었습니다. 이거 무조건 잡아야 돼 지금. 어, 잡았어요. 자, 로보틱스 두 개 올리고, 그리고 바로 Stargate까지 올려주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길목에는 Zealot을 하나 배치해서 어디선가, 어, 난입이 되면 미리 알아채려고 지금 준비를 하는 모습이고요. 그동안 상철이는, 음, 양쪽 그리고 입구 쪽에 꼼꼼하게, 어, 배치를 해서 시야를 확보를 하려는 모습. 지금 이게 상철이 시야로 본 건데요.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입구 쪽 해서 일단 삼면으로 날아오는 존의 드랍을 혹은 병력을 미리 캐치를 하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Dragoon 하나를 살짝 보내보는데, 아, 이쪽으로 들어가서 아마, 어, Overlord랑 이런 거를 좀 깨부시려고 하는 것 같죠? 자, 첫 번째 셔틀이 나왔고요. 음, 로보틱스에서는, Robotics Support Bay에서는 지금 셔틀 속업이 지금 진행 중이고요. 동시에 Corsair 하나 나왔습니다. 어, 근데 그게 어디 갔지? High Templar 만드는 Templar Archive가 안 보이는데? 어허, 뭔지 모르겠지만 Corsair로 기지 주변에 Overlord를 살짝살짝 좀 몰아내주고 라인 밖으로 몰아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상철이의 시야에서는 아직 로보틱스랑 셔틀의 존재는 파악을 못한 상태입니다. 그러는 동안 히드라가 엄청나게 모였네요. 음, 지금 타이밍 상당히 괜찮은 것 같은 게 이거 못 막습니다. 이 입구 이 정도로는. 그리고 알아챈 존킴이 지금 바로 지금 이 Zealot을 그냥 스탑을 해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미리 붙지도 않고 지금 얘네도 음, 아주 영리하게 이용했죠. 이 zealot이 대규모의 히드라 병력이 오고 있다는 거를 미리 지금 알려준 상태고요. 어, 포토가 여덟 개에 리버 두 마리. 요게 입구에 있으면 히드라 뭐 아무리 몰려와도 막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뭐죠? 아, 이거 지금 태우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어허... 내가 했던 실수랑 지금 비슷한 걸 하고 있네요. <laughs> 어, 입구 이거 다 밀린 다음에 이거 리버 보내봐야 아무 의미 없는데 얘 지금 뭐 하고 있어? 다시 올라가는 거야? 아까 내려오는 것 같더니. 아하, 아, 자, 이 리버, 자, 여기서 내려서 이 리버는 <laughs> 이 lair를 깨야 돼. 어. 아, 리버 나오자마자 알도 못 채우고 바로 객사를 하고 말고요. 아, 저글링들한테 리버까지 정리를 됐고, 이거는 지금 게임이 가망이 없는 상태네요. 히드라 웨이브를 못 막고 끝내면, 이거 며칠 전에 내가 올린 내가 승규한테 발린 패턴이랑 똑같아. 그냥 그 병력이 입구 지키면서 막았으면 그냥 손쉽게 막고, 어, 그 막은 채로 그대로 셔틀 태워서 다시 가면 되는 거였거든. 근데 고세를 못 참고 보내다가, 어, 입구 헐렁해지고 다 털리고, 그리고 보낸 셔틀은 뭐 별로 활약 못하고 그냥 끝나고, 뭐 그동안 이제 계속 지금, 음, 저글링이 몰아닥치고 있는 거고요. 지금 뭐 거의 끝났어요, 게임은. 지지!